그러니까 민기가 성령님을 모르기 전까지는 중국의 회사를 이끌 때 직원들한테 막 막말을 했다.
그렇죠. 이제 욕을 안 하면 말을 못 했죠. 거의.
오.
그러니까 말할 때는 항상 욕을 했다.
그럼 직원들이 굉장히 무서웠겠네?
그래서 그렇죠. 되게 그러니까 지금도 그렇지만 이렇게 민규님 뭐라 얘기하면 거의 다 애들이 아니 애들 그 형들이 거의 다 이렇게 잘 듣고 그랬었어요.
오.
예, 지금은 이제 뭐 거의 서로 연락 안 해서 그런지 뭐 그 회사 있을 때까지만 해도 민규님 뭐라 말하면 그냥 이렇게 좀 그런 사람도 많았어요.
그럼 성령님을 알고 나서 민기가 이제 직원들한테 할 때 말끝마다 이렇게 말만 하면 이제 욕부터 했는데 이제 그렇게 없어졌다. 예.
거의 한 1년 반 가까이 이렇게 시간이 걸렸죠.
어. 아, 많은 변화들이
이렇게 쭉 변했는데 이제 예, 근데 이제 항상 이렇게 막 화내고 나면 이렇게 먼저 와서 아, 미안하다 이렇게 안아주고 그전에는 뭐 미안하다 소리를 못 들어봤죠.
서서히. 그전에는 그런 아, 미안하다는 말도 안 하고 성령님을 모르기 전까지는
예, 그냥 같이 이렇게 저녁에 되면 어차피 술 먹으니까요. 그때는 저녁에 되면 사무실에서 우리 야근을 늦게까지 하니까요, 잔업을.
아,
항상 술 먹으면서 민규님이 술 먹으면서 복음을 전했어요.
아,
술 먹으면서. 그때 민규님 아무것도 모르니까요.
아, 모르니까.
그러니까 술 먹으면서 야, 이 삐삐 새끼야, 교회 가자. 이런 식으로.
아,
야, 이 새끼야, 예수님 믿음 좋더라. 뭐 이런 식으로 항상 욕하면서 복음을 전하고.
본인도 이제 그 변하는 중간이었기 때문에 본인도 술을 먹었지만 그러면 술은 언제 끊었냐?
예, 예. 술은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어느 순간에 아예 술 입에 안 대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민견이 같은 경우
그러면 술을 굉장히 좋아했던 거잖아.
아니죠. 그러나 민견이 같은 경우에는 <laughs> 욕하고 똑같아요. 술을 안 먹으면 또 일을 못 했어요. 술을 안 먹으면 손 떨고 하니까.
그러니까 성령님 모르기 전까지는 술도 먹고 욕도 했던 애가 성령님 알면서부터 서서히 술도 줄어들고 술도 끊고 욕도 줄어.
예. 술은 아예 끊고 욕도 아예 안 하고
아, 근데 그런 시간이 얼마나 걸렸어?
거의 한
1년 반?
술까지 다 하면 거의 한 3년 가까이 걸린 것 같은데요. 3년 가까이.
아, 아, 그렇게 이제 성령님 알면서부터 3년간의 엄청난 변화가 있었네.
그러니까 사람이 되게 그렇죠. 그러니까 이제
그럼 직원들 입장에서는 충격이네?
충격도 저 같은 경우에는 충격이지만요. 이제 저는 왜냐면 예수를 믿겠다 했으니까 충격이잖아요. 근데 그냥 반신 그 뭐 대충 그 형님들 좀 있었거든요. 그냥 민규님이 사장이니까 그냥 예배 나오면서 할 수 없이 나오는 사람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 사람들 봤을 때는 좀 미친 사람이었죠. 이 정도까지 해야 되나?
아.
예, 막 술도 아예 다 끊어버리고 막 담배도 끊는다고 막 3일 동안.
그럼 성령님 모르기 전까지는 직장 내에서 예배를 드린다는 건 꿈에도 상상 못했던 거네?
그렇죠.
그럼 성령님을 알면서부터 본격적으로 직장 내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다?
제 알기로는 민규님 그때 목사님을 이렇게 알고 성령을 이렇게 쫓아야 된다는 걸 그 메시지를 듣고 얼마 안 됐어요. 민규님도 저하고 얘기하는데 이제 3개월 동안밖에 안 다녔어요, 교회를. 사실 본격적인 교회 다니는 거는.
아, 나 만나기 전에.
예, 3개월 동안밖에 안 다니고 그다음에 목사님 만나시고 후에도 그 오산 전사님, 근데 그냥 그 모임이잖아요. 사실 대부분 교회는 아니잖아요. 가상교회처럼 이런 식으로 예배하다가 그때 뭐 제가 그 김에 다니기 싫대서 그때 막 목사님하고 카톡하고 그랬었잖아요.
음,
통화하고 그리고 목사님이 니가 그럼 예배를 인도해라 해서 민기는 그때 처음으로 예배를 시작했어요, 우리끼리.
음,
근데 제일 처음에는 사실 한 20분밖에 예배 안 드렸었어요. 아무것도 모르니까요.
어, 어,
그냥 컴퓨터로 이제 그 찬양을 다운받아서 하시고 후에는 막 장난이 아니었죠.
어, 음,
목사님 카페를 저도 가입했기 때문에 중국에서 그때 목사님 카페라 예배를 올리셨잖아요. 주일 예배. 설교 똑같았어요. 가끔 몇 번은 주일날 설교가 내용이 목사님 올리신 거 제가 읽어보잖아요.
어,
듣지 못하니까요. 민기님 설교가 거의 똑같아서 제가 민기님하고 그랬죠. 혹시 나팔수 목사님하고 서로 이렇게 짜고 들어서 예배를 드렸냐, 주일날 설교를 했냐 그랬더니 아니래요. 근데 그런 적이 몇 번 있었어요. 제 기억 속으로는 한 3번인가 4번인가 됐어요.
어, 음,
주일날에 예배 드리고 월요일날 되면 제가 다음 카페에 들어가잖아요. 나팔을 부르라 그때 당시에 이름이. 그러면 목사님 설교하고 어제 주일 그 민기님 설교가 거의 비슷해요. 그 구절 이렇게 찾는 구절도 그렇고 설교 내용도 그렇고 그렇게.
음, 음, 어. 아무래도 이제 민기가 내 설교를 들으면서 많은 영향을 받은 거지, 뭐.
그렇죠.
어,
허구한 그 카페 이렇게 옛날에 민기님 사장님 되기 전에는 이제 민기님 사무실에 항상 노트북 이렇게 있어요. 있는데 항상 그 나팔을 부르라는 카페는 열려져 있었어요. 거기에서 뭐 올린 거 없어도 항상 이렇게 열어놓고 이렇게 참고하시나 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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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은 걸 받겠지, 뭐.
예,
어. 그러니까 아무튼 성령님을 안 뒤부터 민기 인생은 진짜 엄청나게 바뀐 거구만.
그렇죠.
어?
술을
아마 안 만났으면은 이화랑 결혼도 안 했을 거야.
그러니까요.
그치?
제일 중요한 건 이제 뭐 복음을 전한 거는 그거는 당연한 일이고요. 이제 술은 이제 사실 그 황달 있잖아요. 황달. 너무 술 너무 먹으니까 이렇게 황달이 걸렸죠. 근데 황달에서 흑달 직전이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거의 죽는다 보면 되죠. 이렇게 술 계속 뭐 끊지도 못하고 이제는 흑달 거의. 근데 이제 술을 끊게 되고 그리고 눈을 계속 막 이랬었거든요. 막 이랬었거든요. 근데 눈도 이제 예수님이 얼마 안 돼서 이렇게 기도하다가 환상 중에서 그 눈 봤다고 그때 목사님 얘기했잖아요. 민기 직접 엄청 큰 눈 빛이 나고 막 그 눈 보고 이튿날부터 눈이 나아버리고 지금은 눈 정상으로 됐잖아요. 그리고 뭐였더라? 아무튼 이렇게 막 사람이 되게 온유해졌달까요?
음.